안녕하세요, 마이맘입니다. 마이맘이 오늘 낮에 하하슬라임에 다녀왔어요. 전에 마이맘 TV에서 이렇게 귀여운 거 보여드린 적 있는데 기억하시나요? 바로 스퀴시 속에 슬라임이 들어있는 건데요. 엄청 힐링돼요. 이거 만지면 말랑말랑하고 또 느낌도 되게 좋고 쭉쭉 눌리면서 막 힐링되거든요. 이렇게 잘라서 안에 들어있는 슬라임도 보여드리고 했었는데 참 재밌게 가지고 놀았었어요. 근데 오늘 하하슬라임 매장에 갔는데 엄청 귀여운 게 있는 거예요. 바로바로 이렇게 슬라임 안에 식빵이 들어있는 거예요. 근데 식빵이 엄청 귀여워요. 눈도 있고 여기 표정에 입도 있어요. 엄청 귀여운 표정을 하고 있는데 슬라임 안에 있으니까 더 귀여운 거예요. 빨리 꺼내서 만져보고 싶은 이 마음 여러분도 공감하시죠? 그럼 바로 꺼내서 플레이 해볼게요. 뚜껑을 열어보니까 식빵 얼굴이 더 잘 보여요. 왠지 식빵이 나를 먹어줘, 나를 꺼내줘, 나랑 플레이해줘 막 이러는 것 같은데 바로 만져볼게요. 헉! 어떻게 나는 여기를 눌렀는데 여기서 기포가 나왔어요. 오, 신기 신기. 다시. 어머, 어떻게 해요? 저 기포가 꺼지지 않고 계속 혼자만 반응을 하네. 어머 어머. 지금 소리가 나요. 피숑피숑 하면서 막 기포 나오는 소리가. 또 슬라임도 만져볼까요? 오, 클리어 슬라임 진짜 어우, 쪽쪽 상태 좋습니다 진짜. 오, 이렇게 이렇게. 자, 깔끔하게 떨어졌습니다. 쭉. 오, 정말 맑고 투명하고 예쁘죠? 식빵이를 이렇게 슬라임을 싸준 다음에 눌러볼게요. 오, <laughs> 대박. 오, 완전 고요함 속에 기포가 슝 하고 나오는데, 오, 좋은데요? 헉, 엄청 많이 나와요. 여기 뒷면에도 이렇게 기포 막 나왔는데 여러분 보이세요? 오! 오! 헉! 이 커다란 식빵 스퀴시가 엄청 기포를 많이 머금고 있어요. 오, 안 날 줄 알았는데 계속 나네요. 어머, 어머, 어머. 이제 이렇게 강렬한 기포까지 짱입니다요. 예쁘다. 이렇게 예쁘고 귀여운 식빵이가 이렇게 좋은 소리를 내준다니 정말 신기반기한데요. 와, 슬라임을 좀 뜯어가지고 이 식빵 스퀴시만 좀 만져봐야겠어요. 여러분, 이렇게 열심히 나름대로 슬라임을 떼봤는데요. 식빵 어떤가요? 엄청 귀엽죠? 그러면 요거만 이렇게. 오! 오! 슬라임을 떼도 기포 소리가 굉장히 잘 나네요. 그럼 다시 슬라임을 붙여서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. 슬라임을 넣으니까 식빵 접어서도 이렇게 양손 가득 들어가게 플레이할 수 있고요. 이렇게 주물주물 만지는 느낌도 괜찮아요. 그리고 벌써 식빵에서 뭔가 떨어졌어요. 식빵 눈이나 입이 벌써 떨어진 것 같아요. 나중에 많이 떨어지면 약간 초코가루 같이 된다고 하는데 오, 클리어 슬라임도 상태 좋습니다. 식빵 squishy에서 슬라임 다 떼냈더니 이 정도 들어있는데 이 정도면 원래 이렇게 정품 하나는 되지 않나요? 100ml는 넘는 것 같아요. 랩을 해보면 이렇게 크게 잘 되고요. 오, 기포 소리 되게 날카롭게 잘 나죠? 그럼 이걸 떼서 가지고 놀고 있는 동안 식빵 squishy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? 오, 아까 많이 눌러가지고 사실 되게 납작해졌었는데 이렇게 막 지금 다시 이렇게 쭉 올라와가지고 두꺼운 식빵이 됐어요. 이렇게 누르면 오, 기포 빠진 소리가 막 나요. 슬라임이 묻어있지 않은데도 조금 있는 슬라임 사이사이로 기포가 막 나오네요. 근데 이거 가지고 놀다 보니까 무슨 냄새 나는지 알았어요. 바로바로 허니버터 있잖아요. 허니브레드 냄새. 막 이렇게 버터 막 녹여가지고 막 위에 이렇게 생크림 올리면 그 냄새가 나요, 진짜. 냄새가 너무 좋은데 이 식빵 squishy를 또 재밌게 갖고 놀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바로 이 치즈 퐁듀 슬라임이랑 같이 가지고 노는 건데요. 치즈 향이 날까요? 진짜 궁금하네. 오, 네, 치즈 향이 나요. 진짜 그게 약간 치즈 향이 약간 시큼하다 싶은 그런 냄새 있죠? 그 맛있는 크림치즈 냄새가 막 납니다. 오, 엄청 부드러워요. 진짜 소프트하고 막 부들부들하다 이 느낌밖에 말할 수 없는데, 오, 이거는 우드 글루에다가 다른 글루도 여러 가지 들어간 슬라임이라고 해요. 버터 슬라임보다 더 부드러운 느낌이에요. 오, 버터 슬라임처럼 결이 굉장히 잘 생기고 또 늘어나는 느낌도 좋아서 이렇게 플레이하기 좋고, 랩 한번 해볼게요. 오, 완전 불투명한 랩이 되네요. 오, 그리고 기포 소리도 굉장히 부드럽게 나요. 빠락빠락 이런 느낌은 아닌데 기포 느낌이 괜찮아요. 이걸 다시 통에다 담아줄게요. 이 squishy들은 슬라임도 아니지, 슬라임들은 squishy도 치즈 모양이잖아요. 마이맘 이 치즈도 굉장히 좋아해요. 요것도 이렇게 가끔 간식으로 먹으면 맛있는데, 이 크림치즈 또 식빵에 발라 먹으면 맛있죠. 이렇게 나이프로 떠가지고, 자, 오, 진짜 바르는 것 같지 않아요? 오, 예쁘다. 와, 이렇게 해서 진짜 한 입 먹고 싶네요. 좀 더 발라야지 식빵을 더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겠죠. 오, 완전 럭셔리한 식빵 아닙니까? 크림치즈를 막 거의, 어우, 두께가 막 이렇게 두께 있게 발라줬는데요. 와, 진짜 예쁘네요. 식빵에 치즈를 바른 게 아니라 치즈로 식빵을 <laughs> 감싸버렸어요. 너무한가요? 아, 바로 플레이 해볼게요. 오, 잠깐 감싸놨는데도, 오, 여기 보면 이렇게, 와, 기포 엄청 올라왔어요. 이 치즈 퐁듀도 이 식빵이랑 하니까 굉장히 느낌이 좋은데요. 그리고 부드러워가지고 느낌 되게 좋아요. 클리어랑은 다른 느낌인데, 아니, 나의 빵빵이가, 나의 식빵이가 지금 좀 분리가 된 것 같아요. 여기 보니까 이렇게 테두리가 분리된 것 같아요. 빵이랑. 치즈 퐁듀 바른 다음에 너무 열심히 막 짰나봐요, 식빵을. 여기 식빵 껍질이랑 빵 부분이 분리돼서 여기 구멍이 <laughs> 생겼어요. 이 식빵 스퀴시 잘라서 가지고 놀면 더 재밌거든요. 지금 한번 잘라볼게요.
오, 아깝지만 잘라볼게요. 오! 또 자르는 느낌도 또, 아우, 사각사각한 게 느낌이 좋아요. 오, 이렇게 잘랐더니 단면에 이렇게 슬라임을 흡수하고 있는 면도 있고 가운데 부분은 아직 슬라임이 다 흡수되진 않았죠. 또 잘라볼게요. 네 줄로 일단 세로로 길게 잘라줄게요. 안에 느낌을 보시면 이 가운데 부분 자른 거는 진짜 와, 오, 이렇게 길게 가지고 놀아도 재밌겠는데요? 오, 자, 이 치즈퐁듀 슬라임이 묻은 이 squishy를 클리어 슬라임에 넣어주도록 할게요. 좀 작게 잘라가지고요. 오, 오늘 클리어 슬라임에 치즈퐁듀 슬라임에 squishy에 엄청 다채로운 놀이가 되겠는데요? 한 두 개 정도 넣으면 충분할 것 같은데 일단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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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 슬라임이랑 느낌이 비슷하면서 막 기포도 엄청 올라오고, 게다가 슬라임이 두 가지잖아요. 그래서 색깔이 점점 변하는 게 어우, 예쁜데요? 식빵에서 막 눈이랑 막 떨어졌어요. 아우. 그치만 토핑같이 보여가지고 예쁘네요, 진짜. 와. 오, 스폰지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클리어 슬라임 양이 많아가지고 스펀지를 더 넣어줄게요. 이번엔 좀 듬성듬성 크게 잘라줄게요. 자, 섞어줘야죠. 와, 클리어 슬라임에 이 우드 글루 슬라임 넣으니까 와, 느낌 굉장히 좋아요. 오, 오, 쭉쭉 눌려도 오, 소리 진짜 좋아요. 여기 입이다. 여러분, 식빵을 다 잘라서 넣었더니 양이 굉장히 많아졌어요. 대용량만큼 많아져서 한 200ml는 넘는 양이 됐어요. 오, 이렇게 하면 오, 스펀지들이 잘 보이죠? 또 이렇게 두었다가, 오, 지금도 기포 소리가 좀 나는데 또 이렇게 가만히 두었다가 가지고 놀면 기포 소리가 아주 잘 나는 슬라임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정말 귀여운 식빵이 들어있는 클리어 슬라임, 빵빵이 슬라임과 치즈퐁듀 슬라임을 가지고 놀아보았는데요. 원래 오늘 영상 짧게 찍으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가지고 놀다 보니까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막 이래가지고 너무 영상이 길어졌어요. 여러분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마이맘이 쏩니다. 오늘도 댓글 남겨주신 분들 중 3분을 추첨해서 마이맘이 이 빵빵이 슬라임과 원래는 이렇게 식빵 들어있는 거 아시죠? 그리고 이 치즈퐁듀 슬라임을 세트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이 두 가지 있으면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게 가지고 놀 수 있답니다. 그럼 이벤트 응모 방법 알려드릴게요. 먼저 마이맘TV 구독하셨죠? 알람 설정도 꼭 해주세요. 그리고 이 영상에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. 세 번째는 마이맘TV에 바라는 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마이맘이 어떤 컨텐츠 하면 좋겠다, 아니면 마이맘 메이크업을 바꿔라, 뭐 머리색을 바꿔라, 이런 의견도 다 좋으니까 여러분 의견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러면 마이맘이 세 분을 뽑아서 이 슬라임 두 개로 이루어진 세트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마이맘은 다음에 또 재밌고 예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또 만나요. 안녕!